저기 선생님, 불안한 생각 중이세요? 저기 혹시 화, 화가 많이 나셨나요? 담배 피러 가셨어요? 화나서. <laughs> 선생님, 이거, 이거 근무라도 하세요. 선생님, 정신 차리세요. 선생님, 선생 이쪽으로 오세요. 이거 발전 서서 선체로 죽어버렸다. 선체로 죽은 거는 진짜 이런 걸 <laughs> 선체로 죽은 거라고 하는 거야. 아, 미치겠네. 저기요 선생님, 선글라스 좀 벗어봐. 얘기 좀 하게. 티배깅이 아니고요. 이리 와보세요 선생님. 이쪽 와보세요. 저기 저 조사 받으러 왔거든요. 이렇게 경찰서가 구조 복잡해. 이렇게 어 똑똑 쿠팡이요. 예. 아, 아니요. 안녕하세요. 예. 요, 요, 요거 요거 드세요. 예. 아유, 화나셨네. 아, 이제 저 야식 야식 주문하시지 않으셨어요? 야식? 야식! 새끼야. 갑자기 화를 내 왜? 담배하고 왔어? 아니, 나 저거 야식 내 거 이 새끼야 마. 내려놔 내 거. 야식 내 거잖아 야식. 아이, 갑자기 화내면 어떡해. 야식 내 거. 아이, 아 잠깐만. 아유, 아유 정말 나쁜 놈이네. 이거 먹튀하려 그러네 이거. 어? 이 자식 먹튀하려고 하는데? 어, 저, 저 쿠팡맨인데. 아, 배달 왔는데요. 어, 음식 내려왔을 때 갑자기 패요 사람을. 오씨. 아, 저거 다시 안 되겠다. 저거 뭐야, 회사로 가겠습니다. 그 저기 제 거거든요 그거. 이거 좀 가져갈게요. 수고하세요. 안 되겠다. 클을 찾기 위해서 밀정을 풀어야 되겠다. 너 일어나봐. 자, 가서 클을 찾아봐. 자, 가서 클을 찾아. 어딨니? 자, 어, 그쪽에 있구만. 자, 나를 안내해라. 여기 있어? <laughs> 여기요. 여기 있었구만. 저기 있다. 너 일로 와라. 일로 와. 너 사보를 갑자기 한다고? 뭐 하는 짓이지? 일로 와봐. 노미더에 사보를 먼저 했어? 아, 아! 얘 설마 얘 말폭인가? 아, 그러네. 아, 그래서 자기 안 걸리려고 사보 먼저 한 거네. 와. 이야, 이런 놈이 있어? 와, 대단한 놈인데. 야, 내려놔도 얘 다시 일어나잖아. <laughs> 아주 독특한 녀석이구만. 뭐 이런 놈이 다 있어. 너 일어나봐. 일어나면은 바로 눕혀줄게. 자, 일어났지? 자, 이야, 이야, 뭐 이런 놈이 다 있지? <laughs> 칼찌?
야, 내가 칼찌야. 야, 네가 판찌한 게 아니고 내가 칼찌한 거라고. 그걸 왜 내려? 야, 나 잘했어. 야, 너 네가 잘한 줄 알고 지금 신났지? 아, 나 얘 신났네. 야, 아니라고. 내가 내가 칼찌 쓴 거라고. 내가 칼찌 썼다고. 아, 지가 잘한 줄 알고 신났네 얘 지금. 기세 등등하네. 야, 집착자 바뀐 거 확인해야 돼. 아, 지가 판찌 잘한 줄 알아. 내가 칼찌 쓴 건데. 아, 일로 온다. 올라가주면은 아주 좋겠죠. 요렇게. 올 거야? 왔네요. 아으 아으. 여기서 요렇게. 항출 빨아서 십육 초 동안 잘 버텨야 돼. 치료되면 아주 깜짝 놀라겠지. 아이고, 이쪽으로 온다고. 치료됐다 이 말이야. 바로 풀피가 돼버렸고. 자, 여유롭게 해도 돼요. 여유롭게. 괜찮아. 여유롭게 해도 된다고. 너 아으아으지 지금. 동질감? 지금. Yes! 너 출구 어딘지 봤지? 커버 쳐줄게. 친구 와 와 와. 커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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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버. 야, 문 따라 문 따라. 런가 우리 나간다잉. 나가 나가 나가. 오타. 그렇지. 이렇게 해서 난 클 싹 숨어. <laughs> 숨을 곳 없으면 아니면 나를 발견할 수 없을 것이라고. 다 살려라. 에야. 그렇지. 손만 댔으면 됐다 이 말이야. 바로 살려버리기. 바로 살리기. 이리 와봐. 바로 주사위 꽂았어. 알아 살아남아 이제. 형 나간다잉.